우리나라 연안 여객 항로는 섬주민과 여행객 감소로 인해 현재 경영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공공서비스 디자인단 과제로 핫플백길을 추진하고 있는 해양수산부 연안해운과 한정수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되어 있고 총 사백육십칠 개의 유인도서가 있습니다. 그 중에 수익성이 없어 국가에서 지원하고 있는 스물아홉 개 국가보조 항로가 있습니다. 백일 개 연안 여객 항로 중 스물아홉 개 항로가 수익성이 없어 민간 선사가 운영하기를 꺼리고 있으며 연간 약 오억 원의 적자를 발생하고 있어 항로 단절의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금년에 공공서비스 디자인단 과제로 우리 국민들과 함께 발굴한 여러 가지 항로 활성화 아이디어를 우리 핫플백길을 통해서 여객선에 대한 이미지를 개선하고 여객선에서 어, 보다 편안하고 안전한 여행을 할 수 있다고 하면 우리 섬 여행이 훨씬 더 즐거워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섬주민 및 여행객 감소로 인해서 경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연안 해운 선사들이 경영 개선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번 공공서비스 디자인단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을 핫플백길의 세계로 초대하고 싶습니다.